국내 블록체인 프로젝트 아이콘이 자체 암호화폐 ICX의 크립토닷컴 월렛 앤 카드 앱에서 이용 가능하게 됐다고 이십삼 일 밝혔습니다. 크립토닷컴은 암호화폐 결제 플랫폼으로 암호화폐 사용처 확대에 앞장서고 있습니다. ICX는 크립토닷컴 자체 토큰인 엠씨오와 씨알오를 비롯해 비트코인, 이더리움, 라이트코인, 리플, 트루유에스디, 팍소스 등 주요 암호화폐와 스테이블 코인의 거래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. 아이콘의 ICX는 크립토닷컴 열여섯 번째 암호화폐로 추가됐습니다. 아이콘 사용자들은 크립토닷컴에서 신용카드나 계좌 이체를 통해 수수료 없이 ICX를 구매할 수 있습니다. 더욱이 크립토닷컴이 제공하는 엠씨오 비자카드를 통해서 ICX를 실물 화폐로 쉽게 변환할 수 있어 사용처가 크게 늘어나게 됐습니다. 비자카드는 전 세계 사천만 개 이상의 가맹점을 확보하고 있는 카드사입니다. 크리스 마자렉 크립토닷컴 공동창업자 겸 씨이오는 블록체인 생태계가 실생활에 스며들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는 아이콘의 사명에 공감한다며 크립토닷컴도 블록체인과 암호화폐의 가치를 증대시키고자 최선을 다하겠다고 전했습니다. 한편 크립토닷컴은 아이콘의 ICX 월렛 앤 카드 앱 신규 추가를 기념해 이만 달러 상당의 ICX 증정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